보톡스는 굉장히 편하고 좋은 시술인데요. 효과가 좋은 시술임에도 부작용이 생기는 분들이 생각보다 굉장히 많으세요. 그래서 이 미간 보톡스랑 이마 보톡스를 하시고 눈이 이렇게 이렇게 되셨어요. 그래서 왜 그럼 이분은 실패를 하셨을까요? 크게 네 가지의 원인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 용량 조절을 잘 못한 경우. 두 번째는 보톡스는 실제로 근육을 조절하기 위해서 시술하는 건데 뼈에 너무 닿게 하면은 실제로 안검하수 굉장히 잘 생기세요. 그래서 너무 깊게 찌르면 안 되는 시술이에요. 보톡스 그런 깊이 조절의 실패가 두 번째 원인이고, 세 번째 같은 경우는 용액에 보톡스를 얼마나 넣느냐에 따라서 농도의 차이가 나는데, 사실 미간 같은 곳이나 이마 같은 곳이나 눈가나 얼굴 턱이나 이런 것들마다 사실 농도나 이런 것들이 사실 조금 조금씩 다르게 들어가야 됩니다. 그리고 여기 부위에만 놓느냐, 여기 부위에 놓느냐, 미간 부위에 놓느냐, 그런 것들이 잘못되기 때문에 부작용이 나타나게 됩니다.